반갑습니다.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MBK 사모펀드의 홈플러스 회생신청 관련 법적 이슈 등에 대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번에는 그 LBO에 관련했는데 이번에는 개인 회생 신청, 워크아웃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매경 이코노미 작성의 주간지 및 일간지 기사 등을 참고하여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사모펀드가 이익은 사유화하고 손실을 사회화한다는 그 세간의 우려가 팽배한 상황에서 장사를 해서 이익이 나면 펀드가 챙기고 그 손실이 나면 국가와 사회가 짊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즉 MBK 사태는 그 손실의 사회화가 극단적으로 드러난 사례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MBK는 그 국내 및 그 동북아 최대의 사모펀드 PE 내지는 PEF 운용사로 2015년 7조 2천억 원의 홈플러스를 인수했으나 경영난이 장기화되자 3월 4일 선제적으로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기업 회생 절차를 법원에 신청해 개시 결정을 받았습니다. MBK는 신용등급 하락에 따라 수개월 내지 지급불능 위기에 닥칠 수 있어 불가피하게 기업 회생을 택했고, 그 홈플러스의 규모를 볼 때 MBK가 사내 자금을 투입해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고 해명했으나 채권단으로부터 별다른 호응을 얻지 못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실제 MBK는 그 홈플러스 경영진과 그 회생 계약안을 준비하며 메리츠 금융그룹 등 주요 채권자들과 채권단 협의회를 발족했으나 아직 정식 회의 일정조차 잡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 현재 채권단 사이에선 법정 관리를 구실로 MBK가 금융채무 압박을 경감하고 그다음 소상공인 영세업자 대상의 대금 지급을 먼저 한다는 명분 아래 다른 이해 당사자들에게 교묘히 부담을 떠넘긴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 홈플러스는 기업회생 신청 직전인 지난 2월 25일에도 기업어음 CP를 발행했으며, 그 회생 신청 직전 MBK 홈플러스는 신용등급 강등 사실도 미리 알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광일 MBK 부회장이 그 슈퍼카 10여 대를 보유 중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모럴 해저드 논란에 불을 지폈고, 또 직원 구조조정, 노동환경 악화, 협력업체 지역경제 타격, 소비자 서비스 악화, 기업 회생 신청에 따른 사회적 부담 등은 아랑곳하지 않은 듯한 인상을 남긴 것입니다. 특히 시장에서는 그 MBK의 기습적인 회생 신청이 그 사전에 계획됐을 가능성을 의심하고 있으며, 지난 3월 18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국회 정무위원회 긴급 현안 질의에 참석한 김광일 MBK 부회장은 그 홈플러스 신용 등급이 떨어진 것으로 확정된 2월 28일 이후 3월 1일 내부 실무 검토를 거쳐 기업 회생 절차를 밟기로 했다고 밝혔는데, 그 2월 28일은 홈플러스 단기 신용 등급이 A 트리플에서 A 트리플 마이너스로 강등된 날입니다. 이튿날인 그 지난 3월 1일 임원회의에서 기업회생 신청을 결정하고 3일 이사회를 열어 확정한 뒤 4일 법원에 기업회생 신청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주장은 물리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는 시각이 우세하고, 그 이유는 3월 1일부터 3일은 공휴일과 법정 대체 휴무로 관공서 업무가 중단되는 등 그 기업 회생 절차에 필요한 수십 종 서류에는 관공서에서 직접 발급받는 서류도 포함되어 있는데, 그 이 기간 동안 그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영업일은 딱 하루였습니다. 기업회생 전문 변호사들은 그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하려면 그 재무제표 등 현황 외에 자산 관련 증명서, 계약서, 채무관계 명부 등을 모두 제출해야 하고, 그 사업 계획서, 투자 계획서는 물론 그 위기 원인 분석, 대처 방안, 진술서까지 작성해야 하는데, 밤을 새우더라도 이 모든 과정을 5일 만에 한다는 것 자체가 상식적이지 않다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MBK가 회생제도를 악용한 것 아니냐는 우려도 팽배한데, 그 경영 오판과 그 약탈 금융이 맞물려 초래된 인수 실패 비용을 금융기관에 떠넘기고 이를 서울회생법원이 법적으로 도와준 꼴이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즉 법정관리 이후 남은 부담을 홈플러스와 채권자들이 짊어진 채 MBK 잔여 투자금 회수를 돕는 기이한 구조로 변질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우려가 제기되는 배경엔 약탈금융으로 초래된 홈플러스의 막대한 금융부채, 리스부채 등이 대표적인데, 법원은 그 MBK 홈플러스가 상거래 채권, 그 협력업체 거래 등과 임금 채권을 제외하고 그 금융부채에 한정해 신청한 부분을 회생안을 받아들였고, 그 기업 회생 절차는 그 모든 채권자를 공정하게 보호하는 원칙으로 합니다. 그 채무자 회생법 제1조하고 제218조에 규정되어 있는데, 다만 그 채무 변제 계획을 수립할 때 그 일부 채권의 우선 변제 순위를 그 채무자 회생법 180조에 의해서 조정할 수 있고 법원이 이런 재량권을 갖는데, 이런 부분 회생으로 상거래 채권과 임금 채권은 보호하고 금융채권 상환을 유예해 일부 탕금 받는 시나리오는 그 MBK에겐 그 차악 시나리오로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법조계와 그 시장에서는 그 홈플러스와 천문학적인 리스부채가 결국 금융부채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시각이 우세한데, 홈플러스의 경우 장기 리스 계약으로 매년 그 일정한 금융비용, 임대료와 이자가 발생했다는 점, 또 일부 계약은 자산을 담보로 금융기관과 체결됐다는 점에 비춰서 사실상 그 차입금과 유사한 성격을 갖고 있고, 이게 그 회생 과정에서 특히 리스 부채는 금융부채로 분류되면은 홈플러스의 총 금융부채가 8조 원을 웃돌 전망으로 그 IB 업계 관계자는 그 홈플러스 리스 부채는 그 IFRS 그 연결 재무제표의 적용과 금융기관 평가 기준에 따라 금융부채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며 그 법정 관리 시 차입금 및 사채와 동일한 방식으로 상환유예 또는 감면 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어 MBK 입장에서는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선택지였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금융부채 조정 과정에서 홈플러스 매장을 자산으로 편입한 리츠, 부동산 투자회사와 부동산 펀드에서도 개인 투자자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며, 정부는 그 홈플러스 매장을 기초자산으로 편입한 부동산 펀드, 리츠도 포함되는데 규모를 한 1조 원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홈플러스 관련 부동산 공모펀드는 시장에서 파악된 것만 1740억 원 규모이고 사모펀드까지 합칠 경우 그 규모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 상품들의 구조는 대동소이한데 그 개인 투자자로부터 모집한 자금과 금융기관 대출을 끼고 그 홈플러스의 매장을 매입한 후 그 매수한 매장을 홈플러스에 다시 sale and leaseback을 해주고 여기서 나오는 월세 등의 임대 수익을 투자자에게 분배금으로 지급하는 것으로, 그 추후엔 다시 이제 그 자산 가치가 올라가면 그 매장을 타인에게 팔아 시세 차익을 챙기는 것입니다. 한편 그 개인 투자자에게 팔린 홈플러스 단기 채권 규모도 2천억에 이릅니다.
네, 변호사님 답변 감사합니다. 전편에 이어서 이번에 홈플러스의 회생 신청에 대해서 다뤄주셨는데, 이 기업 회생 신청에 따른 여러 가지 우려들과 MBK의 주장 그리고 사회적 시선 같은 좀 이 세 가지 팽배한 의견들이 좀 흥미로웠던 것 같은데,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있을 홈플러스 사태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였습니다.